안녕하세요. 예, 만주창입니다. 예, 여기 어딘지 아시죠? <laughs> 예, 오늘도 예, 여기 의암댐, 북한강 의암댐 여울 나왔습니다. 어, 지금 강수 방류량이 하나도 없는데 지금 어제 그제 비로 지금 팔미천 쪽에서 예, 굉장히 <laughs> 예, 팔미천 쪽에서 지금 수량이 엄청, 방류량이 하나도 없는데도 하천 쪽에서 지금 물이 굉장히 많이 세게 흘리네요. 예, 방류량을 체크해 보시려면 예, 참고사항으로 저기 앞에 보이시죠? 세 개의 바위, 저 삼형제 바위라고 합니다. 예, 삼형제 바위고요. 저기가 이제 수장돼, 저기 뭐야, 돌이 이제 수장되면 방류량이 있는 거고요. 요 이제 돌호황 보고 예, 그 강수량, 방류량을 체크하는 겁니다. 방류량이 지금 여기도 하나 있고 도로항이 여기도 하나 있고 저 위에도 하나 있습니다. 요렇게 예, 보이시죠? 예, 오늘 지금 방, 의암댐에서 방류량이 하나도 없는데도 어, 물살 굉장히 세네요. 예, 어이구, 제가 지금 봐도 야, 이거는 방 <laughs> 이런 저기 뭐야, 예, 이런 상황은 지금 처음이라서 예, 일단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여기서 쓴 패배의 쓴맛을 많이 본 터라 예, 다시 오늘 찾았습니다. 칠월 말이고요. 예, 공장들이 다 문을 닫고 휴가를 떠났습니다. 예, 그래서 저도 그냥 짬견지 나왔습니다. 휴가차. 자, 한번 보여드려야죠. 의암댐. 자, 예, 여기는 북한강 의암댐 여울에서 만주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만주창이었습니다.